자, 다음을 만족하는 K와 M을 구하래요. 얘를 이름하여 어떠한 분수를 번분수로 이렇게 전개한다고 얘기해요. 번분수 전개. 지금 번분수 전개하는 방법을 한번 익혀두면 좋을 것 같아. 자, 어떻게 하느냐? <clears throat> 803을 뭐로 나눠? 371로 나눠요. 그러면 2겠고, 2, 2, 7, 14, 7이고, 1, 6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얼마다? 2 더하기 얼마분의? 371분의 61이에요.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얘를 2 더하기 1로 하고 얘를 61분의 371로 할 수 있지. 그러면 얘를 371을 다시 나눠. 61로. 6, 6이 36이니까 얘는 <clears throat> 5가 되고 0이 되나? 그러니까 5네요. 5. 그래서 얘는 다시 적으면 2 더하기 1하고 얘는 몫이 얼마니까 6이고 나머지는 61분의 얼마가 돼요? 5가 되잖아. 그 다음에 하나 더 할 일이 이 상태에서 이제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다시 적으면 2 더하기 1, 6 더하기 얘가 1, 5분의 61로 하고, 그러면 여기 5분의 61을 61을 다시 5로 나누면 5, 1은 5, 11이니까 5, 2, 11이니까 얘를 뭐로 고쳐? 몫이 얼마? 12 더하기 5분의 1로 고치니까 결과적으로 K가 여기 있네. 6, M이 12. 그래서 K는 6, M은 12가 된다. 뭐라고? 주어진 거를 대분수로 고치고 뒤집고 또 대분수로 고치고 또 다시 뒤집어서 대분수로 고치고 이 과정으로 번분수 전개합니다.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어떻게? 여기에서 2를 넘겨서 2를 빼고 통분하고 뒤집고 다시 대분수 고치고 넘기고 통분하고 뒤집고 해도 관계는 없고. 오케이.